네, 단차 조절용 쭈갑채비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형식의 제품인데요. 왜냐하면 튜브라든가 어떤 다른 걸 일절 쓰지 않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볍죠. 가벼우니까 쭈꾸미나 갑오징어의 예민한 입질에도 금세 입질 파악이 가능하죠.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제 스냅도래를 사용해서 결속을 좀 더 수월하게 했고요. 자, 요것의 특징인 그 단차 조절은 아주 수월합니다. 요 반대 내리고 싶으면 위에서 이렇게 내리면 내려가고요. 올리고 싶으면 요 밑에 반대에서 쭉 올리면 조절이 쉽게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요. 그래서 우리가 낚시를 하다 보면 이제 작년, 저작년부터 갑오징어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날에 보면 쭉 뭐 갑오징어가 위에 있다고는 하지만 어떨 때 보면 뭐 바닥권에서 나오고 어떤 때 보면 위에서 나와요. 그럴 때는 아주 수월하게 밑에 있다. 그럼 밑으로 딱 내려놓고, 또 위에서 좀 노는 것 같아. 그러면 위로 밑에서 딱 올리면 이렇게 쉽게 단차가 조절이 가능합니다. 늘 안락질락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